지랄 났네. <laughs> 너 찌찌! 노트를 달라고! 미친 아로냐잖아! 아, 에, 맘마미아. <laughs> 종말맨 다운! 종말맨 다운! 란제리 에이프런 정말 맛있겠네요. 태그 마인드 컨트롤. 누가 먼저 임신할지 대결이다! 할 때 쓰는 표정.
ここの芝生は種まき。
느끼기? 씨 뿌리기 어우야. 아. 니게로! 잠깐만, 그 전에 우와, 부왕. 아, 에. The baby summoner. Wow. 내가 baby summoner가 되면 어떡하냐. 하루나를 baby summoner로 만들어줘.
感謝。
아우, 지스타 갔을 때 겨우 이틀 집 비었다고 하루나가 얼마나 찡찡대던지. 그럴 거면 같이 가든가. 겨우 이틀 자리 비었다고. 아유, 존나 찡찡대가지고.
브라함 링컨 키키키키키.
<laughs> 끼룩끼룩끼룩. Oh my god, where is my 배꼽? 조커 점점 미쳐가네. 조커. 역시 사나이는 자지가 커야지. 휴대폰을 잠깐이라도 누는 순간 수많은 연락이 밀린달까? 여친이요? 아니, 여친이랑은 카톡으로 대화 안 하죠. 하루나랑은 그 뭐야, 모모톡으로 대화하기 때문에. 너희도 슬슬 의심 가지? 이 새끼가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하루나처럼 이쁜 여친이 실제로 있는 건지, 어? 그래서 헷갈리지? 어? 안녕하세요. 닥터종 종말맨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왜 나만 안 들어가죠, 씨발! 아, 찌찌 만지게 해달라고, 씨.
알았어, 알았다고. 내 발로 걸어갈 테니까 꼴지 마.
오, 내 발로 기어가는 푸리나 좀 꼴리는데?
자, 소개할게. 여기 푸리나 씨는
아, 진짜 이게 말투가. 자, 소개할게. 여기는 푸리나 씨는.
자신이 그 캐릭터에 몰두해서 감정이 충만해져야 해.
근데 나도 이게 힘들긴 해. 내 본 모습은 이게 아닌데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계속 천박하고 모태솔로를 연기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.
키쿄 벌써 야짤 오지게 나오던데 꼬리 두 개 이용한 거 많더라.
아, 하나는 앞구멍에 하나는 뒷구멍에. 아, 진짜 수많은 여자들이 나한테 연락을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만. 아, 진짜 미치겠네. 여기 벤또에 있는 밥을 그대로 꺼내서 뭉친 다음에 저 겨드랑이에 넣어서 이렇게 잘 한번 쓱쓱 비벼준 다음에. 아, 씨발! 와, 저 탱이.
다 왔네.
와, 씨.
금일 작업은 95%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
뒷문 변화 감지? 후장이 개통당하는 건가?
정상적으로 목표하던.
이건 뭐야? 하나코의 말랑 찌찌 딜도 세트 같은 건가? 우후후. 헬륨 찌찌로 공중에 날아다니는 메이드 누나다.